그럼 저집 개주하는 저집 내가 하겠어.
아, 저지를 보는 저를 저지한다고요?
아, 잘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요, 철구 밑에. 준비되신 분.
갑시다. 갑시다.
네.
할 수 있다.
빨리 빨리.
누워주세요.
철봉 밑에 시작해.
여기는 뉴비는 괜찮아. 뉴비는 무적이야.
아, 저기는 조금 됐구나.
자, 10초 전.
5초. 파이팅!
셋, 셋,
넷.
여기서 해야 되잖아.
어, 상관없어.
아니, 아니, 아니야. 땅에서.
내려놓고, 바닥에
바닥에 내려놓고 해야죠.
그렇지. 아, 그냥 해. 그냥 하면 돼. 그냥 해.
하나.
어깨 얹어놓고. 그렇지. 앉았다가 만세 10개 출발. 그렇지. 그렇지. 예진 멀리 가야지.
여섯, 일곱.
자, 팔꿈치 앞으로. 팔꿈치 앞으로.
자, 오케이. 바로 해줘.
바로 가, 바로 가!
아까 점핑 풀업 10개. 10개 하고 이렇게 잘했다.
하나, 둘,
주세야 돼, 주세야 돼! 주세야 돼!
넷, 다섯.
자꾸 어딜 봐. 앞에만 봐야지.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어디 보는 거야. 다시 10개. 예진 다시 10개. 벌써 쉬면 어떡해. 운동한 지 1분밖에 안 지났는데.
일곱, 여덟, 여덟.
확실하게, 확실하게!
두 개, 두 개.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이제.
잡아야 돼, 진짜 잡아야 돼!
하고 쉬어.
잡아야 돼!
두 개 하고 쉬어야 돼, 두 개 하고.
가야 돼, 가야 돼!
이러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두 개.
아홉! 엉덩이!
오케이! 5초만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에 5개, 한 번에 5개.
할 수 있다.
532, 532, 532.
조금만 532, 532.
532, 532.
532.
3, 2, 1, Go!
고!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한 개씩 해, 일단.
매달려!
일단 해.
달려!
가야 돼!
하나, 둘, 정면 봐야 돼. 어디 봐?
셋!
셋, 세 개. 정면 봐야 돼, 정면.
이번에 4개, 4개.
이거 어떻게 좀 많이 하나? 괜찮아, 괜찮아, 해.
세 번에 끝내야 네 번 너무 많아. 세 번에 끝내야 돼요.
세 번에 끊어, 세 번에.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여섯,
Good.
네 개 나왔어요, 네 개 나왔어요.
아니요.
빨리 쉴 거면 둘둘.
한 개씩 해요.
빨리 쉴 거면 두 개 하고 빨리 쉬고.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두 개 하고 빨리 쉬어요. 두 개 하고 빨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가자! 일곱, 여덟, 두 개 남았어요.
Good. 바로 3초 쉬고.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하나, 둘, 셋, go, go,
쉬지 말고 한 개씩.
가야 돼, 가야 돼!
go.
두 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한 개씩, 한 개씩.
가!
걸어!
매달려!
아홉! 엉덩이!
예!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빨리 한 개 더 해! 한 개 더 해!
아니야, 아니야. 저번보다 빨라요. 저번보다 빨라요. 아니야, 아니야. 빨라, 빨라.
엉덩이 더 차! 엉덩이! 더 차! 오케이!
에이.
Go go go!
네.
숨 쉬어, 숨 쉬어.
아, 힘들어요.
할 수 있어요.
오지 마세요.
40초에 잡아, 40초에.
가야 돼!
가자, 5개 가자, 5개 가자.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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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섯, 가볍다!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이거 10개 다 해. 10개 다 해요.
걸어, 아홉,
아홉, 아홉 더 해. 아홉 더 해.
열,
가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한 개씩 꾸준하게 쉬지 말고.
열로 지나가, 열로. 열로.
20초 가요. 20초. 19, 20, 9. 잡아요. 일단 잡아.
쉬지 말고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잡고 쉬어, 잡고 쉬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 개씩 가야 돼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나.
바로 바로
바로 가야 돼. 한 개씩 갖고 바로 가야 돼.
한 개씩 갖고 바로 가, 바로.
둘.
됐어. 그렇게 가, 그렇게.
셋.
좋아, 좋아. 좋다.
이게 더 빠르다.
이게 훨씬 빠르다.
이게 훨씬 빨라요.
벌써 4개 했어. 벌써 4개 했어.
일단 잡아요. 일단 잡아요. 올라가, 올라가.
바로.
다섯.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올라가.
이게 훨씬 빠르다. 이게 훨씬 빠르다.
여섯.
오케이.
바로 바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야 돼, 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일곱.
아, 좋아요. 3개 남았어요. 3개. 올라가요.
여덟.
바로 바로.
빠르다, 빠르다. 아까 채투하고는 훨씬 빨라요 지금. 두 개 나왔어, 두 개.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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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자.
오케이.
지금 15초.
시간 와, 시간 넉넉해요, 넉넉해. 좀 더 쉬어도 해.
이제 7분 30초 안 됐어요.
나 타임 30초.
10개 바로.
하나. 원볼 할 수 있으면 고.
둘.
둘.
셋.
셋.
근데 그게 좀 더 빠르지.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넷.
넷.
다섯.
넷.
여섯. 가볍다. 일곱.
아, 좋아. 들었어. 좋아.
여덟.
두 개.
두 개다.
바로. 아, 하나.
한 개다.
바로 가. 에이. Good.
내려줘. Thank you, thank you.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하나씩 해. 하나씩 해. 하나씩 해.
한 개씩.
잡아줘, 잡아줘.
한 개씩.
아, 재밌네, 크로스핏.
훨씬 빠르겠는데 이거?
하나씩 고.
4라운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145 thrust 들어갈 수 있어.
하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한 개씩, 한 개씩.
올라가. 둘. 올라가, 올라가.
셋.
네, 어이.
고맙다.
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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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 잡고 쉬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잡고 쉬어. 잡고. 잡고 쉬어야 돼.
여섯 개 하고.
한 개씩 잠깐 잡고 쉬어.
여섯.
올라가.
올라가서 쉬어요. 올라가서. 올라가서 쉬어야 돼. 올라가서 쉬어야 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섯.
올라가, 올라가. 네 개, 네 개, 네 개.
가자. 나왔다, 나왔다. 일곱.
가자 가자. 여덟 여덟. 붙여. 두 개 남았다 두 개.
에이.
두 개.
올라가, 올라가.
1, 3호 thrust 해야 될 거 아니야.
135 충분히 여러분들, 135 충분히.
충분해 지금 충분해.
에이.
한 개 더.
올라가요, 올라가면 올라가. 하나 남았잖아, 올라가. 하나 남았잖아, 올라가.
걸어.
나이스! 5분 남았다, 5분. 5분.
시간 많아, 걸어.
4분이면 나 죽어버리냐.
가자 가야 돼.
아!
마지막 thruster야. 이거 끊어가도 돼. 끊어가도 돼 힘들면.
잡아요, 잡아요.
근데 저 형은 안 끊어갈 무게긴 해.
thrust 10개는 충분히.
뛰어가는 게
충분히 한 방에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끊어가.
충분히 쉬고 그냥.
충분히 쉬고 더 하든가.
아까를 다시 해.
아!
둘,
에이.
셋,
넷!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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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일로 일로.
여섯,
여섯.
여섯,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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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곱,
안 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덟, 아홉, 예!
한 개 더! 한 개 더!
에이.
들어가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한 개씩 잡아! 한 개 잡아! 1분 더 쉬어야 돼! 1분 쉬고 들어가야 돼! 한 개 더 잡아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한 개씩가! 한 개씩 잡아! 잡아! Thruster 내야지! 100개 넘어야 될 거 아니야 100개!
해야 돼.
민철이 형 시계 안 보여. 시계 안 보여.
가야 돼!
할 수 있다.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다.
가야 돼!
재측.
빨리! 충분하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아이, 충분하다. 빨리!
가야 돼요!
아빠!
3분 남았다, 3분.
네!
6개, 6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해야 된다.
가야 돼요! 쉬면 안 돼, 쉬면, 쉬면, 쉬면 안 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다섯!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지금 바로 잡으면 thruster 한 개는 더해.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1분 쉬는 시간 있어요.
예, 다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1분 시간 있어요. 1분 시간 있어요.
여기로 넘어가야 돼, 여기로.
여섯!
여기로 넘어가야 돼.
1분 쉬는 시간 있어요!
쉬는 시간 있어. 잡아, 잡아. 쉬는 시간 있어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가야 돼! 일곱!
세 개 나왔다. 세 개만 더 하면 돼요. 세 개만 더 하고.
가야 돼!
100 길게 해야지. 두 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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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런 thruster 못해. 이런 thruster 못해. 이런 thruster 못해.
빨리!
한 개만 더. 빨리 빨리. 지금 잡아. 지금 잡아. 지금 잡아. 잡아. 지금 잡아야 돼. 오케이.
14분 5초.
4초, 4초. 14분 4초에 4초부터 들어가면 돼요. 이거 왜 또 하는데? 근데 어차피 형님 또 하실 거잖아요.
아, 와, 8시 한다면서.
<laughs> 형 14분 4초에 잡으셔야 돼요.
한 개씩 더 빨라. 한 개씩 더 빨라.
형, 지금 철봉 밑에 들어가 계셔야 돼요. 이것도 철봉 밑에서 시작이에요. 형도 마찬가지고. 이거 될 때 처음 시작할 때 철봉 밑에서 걸어 나간 다음에 1분 끝나고 다시 1분 끝나고 다시 철봉 밑으로 들어가요. 무슨 말인지? 내가 5라운드 끝나고 이제 철봉 밑에 있어야 돼. 철봉 밑에 있고 뒤에 것도 철봉 밑에서 시작해.
10초 전, 10초 전!
가야 된다. 아직 멀었어.
숨 크게 쉬어야 돼, 크게.
5, 4, 3, 2, 1, 깨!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이거 할 수 있어!
좋아.
하나!
아, 집중.
받고 내려가. 둘! 와, 이거 가볍네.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아, 엄부해, 엄부해.
일곱!
일곱!
못 쓸어, 못 쓸어! 못 쓸어, 하나! 못 쓸어, 하나!
빠! 철봉 일단 잡고 가! 철봉 잡으라고!
엄부해.
철봉, 아니, 빨리 철봉 잡아, 일단! 일단 철봉 잡으라고! Muscle up으로 잡아야지! Muscle up 거기서.
원태라 머리 안 깎나?
4, 3, 2, 1, 게임!
지금 하나, 지금 하나, 원태라 하나. 어이! 아, 개하기 싫어.
아, 힘들어.
안 되겠네. 진심으로.
오늘 3월 며칠? 8? 무게 인증 가자. 주세요. 공무게. 공무게. 오케이, 공무게 하고. 10파운드. 10파운드. 25파운드. 반대쪽. 10파운드. 25파운드. 파운드. 10파운드.
끝.
끝.